여러분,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랑 요거트를 먹습니다. 오늘 몸무게를 쟀는데 1kg가 빠졌네요. 62.5네요. 내일 또 1kg 빠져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아침은 이거 미주라랑 얘는 참치, 기름기 싹 뺐어요. 기름기 싹 뺀 참치랑 호무스.
미주라에다가 얘 발라서 위에 참치 얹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미주라에 호무스 발라주고 참치 그냥 샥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간식으로 방울토마토 먹겠습니다. 배고프다. 이거라도 먹어야지. 여러분, 저는 수영 가기 전에 이거 삼겹살이랑 버섯 구워서 먹고 가려고요.
짜란! 이렇게 먹고 수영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수영을 가는데 자전거를 타고 갈 거예요. 자전거로 수영하는 곳까지 20, 30분 걸려요. 그래서 왕복 한 1시간 정도 자전거 타고 수영을 갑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운동을 시작합니다. 먹방을 보면서. <laughs> 어제도 운동을 하기 정말 정말 너무 싫어서 이거 50분이면 끝날 거 한 2시간 동안 한 것 같아요. 오늘은 빨리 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강남역 리차드 헤어입니다. 돈가스 맛있겠다. 지금 머리 자르고 와서 저녁을 먹을 겁니다.
항상 그렇듯이 닭가슴살, 파프리카랑 양파, 먹고 남은 참치 넣어주고. 평소처럼 오이 샐러드에 저거 닭가슴살 질려가지고 오늘은 두부를 넣어봤어요. 두부 반, 닭가슴살 반 하고 참치 먹어볼까요? 맛있다.
얘는 발사믹 식초를 넣어가지고 피클 같아요. 피클. 닭가슴살 질리시면 두부로 한번 해보세요.
제가 부산 다녀오면서 좀 많이 먹어서 술을 먹은 게 타격이 클 것 같아서 올라가기 좀 두렵네요. 하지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62.6입니다. 저 솔직히 한 2, 3kg 줄어 있을 줄 알고 걱정했어요.
집에 오리고기가 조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리랑 야채 이것저것 썰고 볶아서 오리 야채 볶음을 해 먹을 거예요.
오늘도 역시 화난 파프리카. 오, 얘는 진짜 무섭다. 이거 이빨 같지 않아요, 이거? 화났어. 제대로 화났어.
기름은 안 쓸 거예요. 왜냐면 오리 자체에 기름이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거 미니 새송이 버섯 남은 게 있어서
오리! 우와. 여러분, 이건 저의 아침입니다. 오리볶음이랑 제가 맨날 해먹는 오이 샐러드 그리고 레몬티랑 같이 먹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언니가 제가 그때 만들어 먹었던 계란말이가 너무 맛있어 보인다고.
계란말이를 만들어 달라 그래서 이따 아빠 거랑 언니 거 그리고 저도 조금 먹을 걸로 해가지고
저도 아까 아침 먹고 저녁을 계속 안 먹고 있었어요.
명란젓으로 그거 한번 잘라볼게요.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오, 안에 치즈가 있어요.
이건 저의 저녁입니다.
계란말이, 이거는 미주라에다가 후무스에다가 참치 올린 거, 얘는 아침에 먹고 남은 오이 샐러드 해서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계란말이, 오, 맛있겠다.
오늘은 6월 9일 금요일 61.3이네요. 제가 원래는 카메라로 찍진 않았는데 항상 먹는 것도 똑같고 운동하는 것도 똑같으니까 굳이 찍지 않고 이제 몸무게가 좀 달라지면 그때 이제 찍으려고 했는데 몸무게가 전혀 변동이 없어서 제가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몸무게가 중요하지 않는 거는 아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딱 눈에 보이는 치수가 몸무게다 보니까 조금 그거에 이렇게 좌지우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방콕을 8월 6일에 가니까 두 달도 안 남았어요. 오늘이 6월 9일이니까 두 달도 안 남았기 때문에 운동을 늘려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동을 늘리려고요. 지금 이소라 다이어트 비디오 하루에 한 번씩 하는 거, 그리고 월수금 수영 가는 거, 그거랑
어제부터 시작한 운동인데 티파니 허리 운동이라고 이것도 유튜브 치면 다 나와요.
그거를 하루에 3번, 그러니까 연속 2번 하든지 뭐 나눠서 3번 하든지 연속 3번 하든지 하여튼 하루에 3번, 그거 하루에 3번씩 할 거고.
그리고 제가 이 하체, 이 허벅지 살을 너무 빼고 싶어가지고 마일리사이러스다리 운동을 매일은 힘들겠지만 어쨌든 그것도 추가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상태이고요. 공복 상태에서 지금 티파니 허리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하는 게 <laughs> 이게 꼴이 되게 웃기더라고요. <laughs> 근데 여러분, 이거 티파니 허리 운동이요. 할 때는 안 힘들어요. 할 때는 이거 뭐지? 이거 쉬운데? 하면서 다음날 저 지금 허리 아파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이래서 운동 효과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허리 아파요. 허리뿐 아니라 옆구리 여기 통이 다 아파요.
일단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창피해서 안 찍으려고 했는데 명치 아파. 여러분 이거 춤추는 거 아니에요. 운동하는 거예요. 이 실제 티파니 허리 운동입니다. 티파니 언니 같은 몸매를 가지고 싶습니다. 저 탄탄한 근육질 몸매. 안 돼요 언니, 제발 제발. 이 공복 운동은 정말 힘드네요. 제가 항상 똑같은 것만 먹어서 오늘은 바로 뭘까요? 이거는 훈제연어입니다. 훈제연어를 오늘 먹도록 하겠습니다. 연어가 나트륨이 좀 있는 것 같던데. 소금으로 이게 간해가지고 훈제해가지고 괜찮아요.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연어를 이거 whole grain 머스타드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이 샐러드, 제가 항상 넣는 발사믹 넣고 아메리카노.
공복 운동 그거 10분 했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 공복으로 아침에 막 50분씩 뛰시는 분들도 있는데 닭가슴살, 목살 지겨워가지고 그래서 살이 너무 안 빠져가지고 식단을 바꿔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소를 하고 나서 뭔가 알게 모르게 약간 라인이 변했다 해야 되나? 그런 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은 아무도 모르지만 나만 느끼는.
정상 몸무게에 진입을 하고 나서부터는 1kg 1kg 빼기가 정말 너무너무너무 힘들어요. 20살 초반은 정말 한 끼만 굶어도 쭉쭉 빠졌는데
먹는 걸 더 줄일 자신은 없어요. 지금도 군것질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고기랑 닭가슴살 이런 것만 먹는데 여기서 더 줄이는 건 힘들 것 같아요. 저는 밥을 다 먹었고요. <clears throat> 아빠가 사온 골드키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심한 빵순이거든요. 이 빵을 못 먹으니까 막 사람이 미치겠는 거예요. 꿈에서도 꿈도 꿔요. 막 이렇게 케이크 한 판 이렇게 놓고 그거를 내가 막 숟가락으로 막 퍼먹고 있는 <laughs> 그런 꿈도 꿔요. 솔직히 다이어트 할 때 제일 먹고 싶은 게 빵이에요. 빵, 케이크, 빵, 버터 잔뜩 들어간 쿠키 이런 거. 의자 왜 이렇게 시끄럽냐. 제가 그래서 그나마 정말 단 게 너무너무 땡길 때는 과일로 그냥 달래고 있습니다. 과일 먹으면서. 방법이 없잖아요. 여러분, 저 생활 버닝을 해보려고 합니다. 나 혼자 산다에 나오시는 권혁수님을 보고 생활 버닝을 해보려고요. 빨래를 널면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널고 스쿼트 하고 하나 널고 스쿼트 하고.
여러분, 저는 밥 먹고 조금 공부하고 편집하다가 이제 수영을 6시에 가야 되니까 수영 가기 전에 운동을 한 번 더 하려고요. 점심 운동. 수영 갔다 오고 나서는 저녁 운동. 아침에 했던 티파니 언니의 허리 운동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마일리사이러스의 다리 운동, 그 죽음의 다리 운동이라고 하는 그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마일리사이러스다리운동입니다. 진짜 지옥의 운동이라고 해서 지금 좀 무서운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it might seem a lot, but
어머야, 벌써 힘들다. 어떡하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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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번 반복해야 된다고. 어떡하지? 그래도 해야죠. 하기로 했는데. 스쿼트야? 스쿼트. 나 스쿼트 제일 싫어하는데. 아, 힘들어.
Okay, keep it going, everybody.
안 돼요. 못해요.
Hold you working all the way through. Nice and easy.
Nice and easy라니.
Keep it going. Try and get. That's it, and breathe. Now, if you
아, 이거 은근 힘드네. 저처럼 상체가 움직이면 안 된대요. 계속 움직여, 상체가.
To finish it. 4, 3, 2, and 1. Okay, stay on the ground for the last 2
너무 힘들어. 진짜 힘들어요, 저거. 저 비디오에 나오는 분이 이거 좀만 더 하면은 마일리사이러스 다리 가질 수 있다고 막 하는데 <laughs> 마일리사이러스 다리가 뭐고 지금 사람이 죽겠어. <laughs> 아, 진짜 힘들다. 여러분, 이거 맨날 매일 할 수 있을까요? 운동 스케줄을 빡빡하게 한 거 아닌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에 다이어트 한다고 말도 해놓고 저랑 같이 해주시겠다는 분들도 댓글에 많이 계셨고 한데, 제가 성공을 못하면 너무 <laughs> 그건 너무 창피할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 안 되겠다, 정신 차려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운동을 더 늘리려고요. 그리고 이제 6월달 동안 이거 해보고 정 안 되겠으면 7월달 한 달 정도는 헬스를 다니던지 크로스핏을 하든지 결정을 해보려고요. 일단 이거 해보고. 여러분, 저는 수영 가기 전에 오리고기 먹고 가겠습니다. 갔다 와서 또 이소라 다이어트 비디오랑 티파니 허리를 한 번 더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